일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십니다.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을 찬송합니다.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팔 장입니다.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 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형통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형통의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 말씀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대인의 특징이 무엇일까?
두 가지 단어로 묘사한다면 절망이요, 하나는 소외라고 합니다. 절망. 사실 고도화된 과학문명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도화된 사회 문명 속에 살아가면서도 자살률이 높잖아요. 왜 그럴까요? 뭔가 이룬 것 같은데 삶의 의미를 상실한 겁니다. 내가 무엇하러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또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내일에 대한 확신도 없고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방법도 없습니다. 절망입니다. 그러나 이 절망보다 더 큰 아픔은 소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망을, 이 아픔을, 이 고통을 누구인가 상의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나를 공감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소외되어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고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 창조주와 관계가 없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관계에 소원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소외와 절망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열두 해를 혈우증으로 앓는 여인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에 보면 유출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유출병은 여인이 생리에 의해서 며칠 동안 하는 이것과는 다릅니다. 그러면 칠 일이 지난 다음에 정결예식을 하면 되는데요. 그렇지 않고 계속 피가 흐르는 겁니다. 피가 유출돼요. 피는 생명이고 몸에서 생명이 빠져나간다? 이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고 범죄를 얘기하는 거죠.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은 무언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큰 죄 때문에 그렇다.
의학적으로 보면 아마도 성병 임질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그렇게 의학자들이, 성경학자들이 얘기합니다만은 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열두 해가 계속됐습니다. 열두 해. 열둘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한 수, 꽉 찬 수입니다. 종종 많은 세월, 많은 기간 완전하다고 말할 때에 열둘 내지는 사십 이렇게 얘기하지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은 겁니다. 그러니 그 더운 나라에서, 물도 귀한 광야에서 씻지도 못했는데 유출이 계속 된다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냄새는 펄펄 날 겁니다. 그런데 거기다 수많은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한번 보시지요. 사십삼 절입니다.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양의를 찾아가도 한의를 찾아가도 또한 어, 이런 민간요법을 통해서도 치료를 받지 못하는 거죠. 요즘으로 말하면 서울대학병원을 가든지 경희대학병원 한방과를 가든지 그 외에 다른 부인병을 산부인과를 가든지 아무 효험을 못 본 거예요. 치료가 되지 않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이지요. 또 하나, 이 유출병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피가 흐르는 병이니까, 이것은 생명이 빠져나가는 병, 이것은 죄 때문에 온 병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격리됩니다. 가족에게서도 떠나야 됩니다. 남편이 이 병에 걸리면 이혼을 해도 무방합니다. 회당 예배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가족에게서 소외되지요. 공동체에서도 소외되지요. 더군다나 종교적으로도 소외되는 인생입니다. 이런 기구한 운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이 이 모든 것으로 해방돼서 평안하게 됩니다. 이 평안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에 완전하게 된 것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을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변화된 삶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절망과 좌절, 소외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주님 만나서 온전하게 해방되고, 해방되고 평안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어떻게 가능할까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똑같은 어, 그리고 예수님께 손을 대서 치유함을 받게 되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들으면서 시작되는 거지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 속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어떻게 하고 듣고 나 보내신 이른 자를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겁니다. 그게 그에게는 복음이었습니다. 아니, 예수는 가는 곳마다 질병을 치유해 준다더라, 죽은 자를 살려준다더라, 또한 눈먼 자도 고쳐준다더라. 그 예수가 우리 동네로 지나가신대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입니다. 예수만이 구원이고 예수만이 생명이고 예수만이 소망인 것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이십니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러나 병을 고치지 못했지만 고침받는 길이 열렸습니다. 미래가 열렸습니다. 이제 어느 날 소식을 들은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더라. 동네를 지나가신다더라. 눈이 번쩍 띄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고치시는 그분, 우리의 인생을 바꾸시는 분은, 사람의 운명, 인생을 변화시키는 그분, 갈릴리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저 예수가 예수가 오신다더라. 복음입니다. 최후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예수 앞에 달려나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을 만지는 것입니다. 한번 보시죠. 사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옷자락을 만지니.
믿음은 들으면서 시작됩니다. 예수는 복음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고요. 거기에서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 믿음이 뭘까요? 아, 예수 만나면 해결된다라고 하는 믿음. 예수만이 절망에서 좌절해서 희망이라는, 예수님만이 이 소외에 대해서 해방시켜주고 편안하게 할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 그래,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이 믿음. 예수님 앞에 갔습니다. 손을 댔습니다. 그리고 깨끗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무리에 섞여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리 밀치고 저리 밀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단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를 만나야 된다. 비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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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입니다. 당시 랍비들은 어, 겉옷을 하나 더 걸쳤다고 그럽니다. 밑에는 무거운 수술을 달아서 축 늘어지게, 딱 떨어지게, 청색 그, 그 술도 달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거기 손을 댄 거지요. 아마도 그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사람은 수없이 많았을 것입니다. 많았을 것입니다. 밀치고 밀치면서 어쩌다 손을 댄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음, 뭐 이렇게 손을 댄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 붐비는 사람 속에, 그 성경에 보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옷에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베드로가 툭 튀어나와서 나왔죠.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수많은 사람들이 밀려들어서 이 슈퍼스타 예수 그리스도를 보려고 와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이렇게 예, 닫고 닫는데 누가 누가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내게 손댄 자가 있노라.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을 내가 알미라. 무슨 말입니까? 특별히 어떤 사람에게 믿음이 있었어요. 능력이 거기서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 다른 사람과 달랐습니다. 그냥 뭐 행여나 혹여나 만에 하나 이래서 왔던 사람들과 다릅니다. 목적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졌습니다. 거기에 기적이 나타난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혹시나 하고 교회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주님 만져야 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은 믿음의 대상을 믿는 순간, 결합되는 순간, 믿음으로 신뢰하고 결합되는 그 순간에 상대방과 내가 연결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남편과 아내가 믿고 결합했습니다. 그 순간 남편의 것은 아내의 것이 되고 아내의 것은 남편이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지 못한 집구석도 있긴 있지만요. 이거는 사랑하지 않는 증거지요. 믿음이 없는 증거입니다. 믿는다고 하면 남편의 것이 아내의 것이 되고 아내의 것이 남편의 것이 되는 거지요. 자, 예수를 믿습니다. 손을 댔습니다. 믿음으로 타치한 거예요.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능력이 이 여인에게 오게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의 능력이 그 믿음의 통로를 타고 내게 오는 겁니다. 내게 구체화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에 절망과 소외, 불안과 허무에 헤매이던 그 여인이 만지는 그 순간 엄청난 예수님의 평안이 찾아오게 된 거죠. 그 평안이 밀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혈루증 근원이 마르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질병의 문제, 우리의 마음의 상태의 문제, 특별히 절망과 소외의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 주님을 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은 주님이 계신 자리입니다. 성전 뿔에만 손을 댈지라도, 성전 문턱만 밟을지라도, <clears throat> 성전 문고리만 잡을지라도 믿음으로 타치하는 순간 우리의 절망과 좌절과 소외가 불안이 삭제되고 평안이 밀려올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있다면, 여러분, 은혜 받은 자, 체험한 자의 책임입니다. 예수님 묻습니다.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누구냐?
여인이 나타납니다. 사십칠 절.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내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아멘. 이것이 간증 아닙니까? 이것이 전도 아닙니까? 구원받으면, 주의 은혜를 받으면 반드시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주께서 내게 역사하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주께서 내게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전도가 되는 것이죠. 주께서 내게 구원을 베푸시고 평안하게 하셨고 생명을 주셨고 새롭게 하셨고 나를 변화시켰, 이런 말씀을 전하는 이게 바로 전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여인을 만났던 우리 주님, 이 여인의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겨 손을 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혈류근원이 끝나고 소외에서 또한 절망에서 평안을 찾게 됐던 이 여인의 놀라운 기적적 역사가 사랑하는 성도들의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귀성행렬은 시작됐을 줄로 압니다. 아니면 지금 이미 에, 어, 고향의 부모님과 함께 형제들과 함께 있는 분들도 계실 줄 알고요. 어쩌면 지금 차량으로 이동하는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그 은혜 받은 평안으로 말미암아 많은 것을 함께 공유하고 나아가서 우리 받은 것을 증거함으로 전도하고 돌아오는 계기로 삼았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절망과 소외 속에서 헤매이던 여인이 예수님 만나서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간증하게 됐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 믿음으로 만나고 믿음으로 손을 타치하고 그리고 믿음 가운데서 해결받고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성행렬 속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 답답하고 급한 일 없도록 지켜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위로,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우리 주님 만지고 간증하기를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주님, 절망과 소외 속에서 주님 믿음으로 만나고 주의 거룩하신 옷자락을 만짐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의 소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